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넘버원 부동산 채널 귀에빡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무려 십 년 전 가격으로 떨어진 부산 아파트 이야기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요즘 부산 부동산 시장 심상치 않습니다. 과거 상승기를 이끌었던 아파트들이 줄줄이 가격이 하락해 이천십오 년 수준 또는 그 이하로 되돌아갔습니다.
과연 이건 위기의 신호일까요? 아니면 절호의 기회일까요?
특히 이번 영상에서는 하락폭이 크고 흥미로운 입지 조건을 가진 아파트 열 곳을 소개해드립니다.
영상 후반에는 급매 추천 단지도 알려드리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 해운대 영어도시 퀸덤 일 차 하락률 마이너스 오십사 점 육 퍼센트, 칠억 원에서 현재 실거래가 삼억.
하락 이유, 영지국제신도시 개발 초기 기대감에 과열되었던 가격이 공급 과잉과 기반시설 미완성으로 거품이 꺼졌습니다. 교통 불편과 상권 미완성 문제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 해운대 경동 마리나 하락률 마이너스 오십오 점 구 퍼센트, 칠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현재 실거래가 삼억 이천만 원.
하락 이유, 해운대 마린시티 바로 옆 초품아 입지지만 준공 삼십 년 가까운 노후화가 가장 큰 문제입니다.
리모델링 추진은 어려운 편이며 신규 고급 아파트들과 경쟁이 심화된 것도 원인입니다. 삼. 해운대 비치베르빌 하락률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오억 팔천만 원에서 현재 실거래가 삼억 오천만 원.
하락 이유, 해운대 해변 가까운 입지지만 관리비 부담과 재건축 가능성이 낮은 점이 투자자들의 외면을 불렀습니다.
관광지 특성상 거주 수요가 부족해 전세 수요가 약한 것도 하락 요인입니다. 사. 부산진구 양정현대 이 차 하락률 마이너스 삼십구 점 삼 퍼센트, 오억 육천만 원에서 삼억 사천만 원.
하락 이유, 양정역 역세권 입지에도 불구하고 주변 신축 공급이 증가하면서 상대적 가치가 하락했습니다.
입주 이십오 년 차로 노후화도 진행 중이며 전반적 수요가 감소했습니다. 오. 동래구 우성 베스토피아 하락률 마이너스 사십칠 퍼센트, 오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현재 실거래가 삼억 천오백만 원.
하락 이유, 재건축 기대감은 있었지만 사업성 부족으로 추진 동력이 약합니다.
수안역 동래역과의 거리 이슈, 주차 공간 협소 문제도 수요를 떨어뜨렸습니다. 육. 남구 용호동 쌍용이가 하락률 마이너스 삼십삼 점 육 퍼센트, 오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현재 실거래가 삼억 오천오백만 원.
하락 이유, 이기대 공원 인접 자연환경은 우수하지만 주변 기반시설 노후화와 대형 신축 단지들과의 경쟁력이 약화되었습니다.
또한 대출 규제 강화로 중저가 아파트의 수요가 몰리면서 중고가 아파트가 밀렸습니다. 칠. 강서구 명지 극동 스타클래스 하락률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 오억 칠천만 원에서 현재 실거래가 삼억 천삼백만 원.
하락 이유, 영지국제신도시 내 공급 과잉, 인프라 지연 문제가 여전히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또한 신축 대단지들이 들어서면서 상대적으로 구식 단지가 외면받았습니다. 팔. 강서구 명지 두산 위브 포세이돈 하락률 마이너스 사십육 점 이 퍼센트, 오억 팔천만 원에서 현재 실거래가 삼억 천이백만 원.
하락 이유, 바로 위 극동 스타클래스와 비슷한 상황입니다.
명지지구 전반의 수요 부족과 기대 이하의 생활 인프라 수준이 문제입니다.
구. 부산진구 신개금 엘지 일 차 하락률 마이너스 사십 점 오 퍼센트 오억 사백오십만 원에서 현재 실거래가 삼억 원.
하락 이유, 개금역 도보권 입지에도 불구하고 준공 이십 년 이상으로 노후화 진행 중입니다.
주변 신축 아파트에 비해 경쟁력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십. 동구 초량 센트럴베이 동원 로얄듀크 비스타 하락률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 오억 천오백만 원에서 현재 실거래가 삼억 이천오백만 원.
하락 이유, 초량역 초역세권 입지에도 불구하고 상권 쇠퇴와 북항 개발 지연으로 가치 상승이 미뤄졌습니다.
다만 북항 개발이 완료되면 반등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지금이 기회인가요?
십 년 전 가격으로 떨어졌다고 해서 모두 좋은 투자는 아닙니다. 입지, 노후도, 주변 개발 계획, 수요층 분석이 필수입니다.
싸다고 사는 사람은 망하고 싸면서 좋은 걸 사는 사람이 성공한다.
항상 명심해야 할 부동산 투자 기본 원칙입니다.
보너스, 지금 주목할 급매 추천 매물.
부암동 서면 종일파크 스위트 삼 차 삼십사 평형 매물가 사억 이천만 원, 케이비시세 대비 오천오백만 원 저렴. 명지 중흥 S클래스 프라디움 이십오 평형 매물가 삼억 이천만 원, 케이비시세 대비 오천만 원 저렴. 지금까지 십 년 전 가격으로 돌아간 부산 아파트 열 곳을 정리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부산 부동산 핵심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귀에빡 부동산이었습니다.